소송은 아무리 빨라도 수개월이 걸리기에 보다 빠르게 끝낼 수 있는 지급명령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지급명령 언제 하는 것이 좋을까요? 후니로TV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후니로TV의 김기훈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지급명령, 이것이 무엇이고 언제 하는 것이 유리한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지급명령이라는 것은 금전이나 유가증권 등 지급을 목적으로 하는 청구, 즉 쉽게 표현하자면 돈을 달라는 청구를 일반적인 소송 절차보다 훨씬 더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절차를 의미합니다. 이 지급명령은 우리가 지급명령 신청서를 제출하면 법원이 서류만 보고 판단해서 지급명령이라는 것을 결정하게 되는데, 이것을 상대방, 즉 채무자가 송달받고 2주 이내에 이 신청을 안 하면 확정되게 됩니다. 이 확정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바로 강제집행을 하기 위한, 이를 이제 집행권원이라고 하는데, 이 강제집행을 위한 준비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강제집행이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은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바 있는데, 채무자가 임의로 자신의 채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우리가 채무자의 재산을 강제로 집행하는 방법밖에 남아있지 않죠. 그래서 강제집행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 지급명령이라는 제도를 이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급명령은 일반적인 민사소송과는 다른 절차입니다. 일반적으로 민사소송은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는 것인데, 이것은 지급명령 신청서라는 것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은 장점들이 있는데, 우선 일반 소송보다 훨씬 더 빠르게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즉 법원이 지급명령 신청서의 내용을 확인한 다음에 지급명령이라는 것을 내리면 끝나는 절차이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서류만 보고 결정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법원에 직접 출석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면 법원이 공짜로 판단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법원에 일정한 돈도 내야 되거든요. 그 돈도 10분의 1 수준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많은 장점이 있는데 굳이 민사소송 할 필요 없이 지급명령 신청만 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급명령 많은 한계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채무자가 이 지급명령에 대해서 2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게 되면 소송 절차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즉 처음부터 소송을 제기하였다면 더 빨리 시작을 했을 텐데 지급명령을 신청해서 그 결정이 나오고 다시 이의 신청을 해서 소송 절차로 넘어갔기 때문에 상당한 시간이 지연이 됐죠. 그래서 채무자가 이의 신청할 것이 명확하거나 높은 확률로 이의 신청할 것 같다면 오히려 시간만 지연되는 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채무자가 이 지급명령이라는 것을 받지 못한다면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즉 일반적인 민사소송에서는 상대방이 소장을 송달받지 못하면 주소 보정이나 이런 것들을 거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의 주소를 알 수가 없다 라고 한다면 공시송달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어서 설령 채무자가 그 서류를 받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소송이 진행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급명령의 경우에는 이 공시송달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나 주소를 정확히 알지 못한다면 채무자한테 이 지급명령을 정확히 송달할 수가 없어서 또 난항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소송 절차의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한 바가 있는데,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나 주소를 모른다고 하더라도 전화번호를 알고 있거나 계좌번호를 알고 있거나 한다면 주민등록번호를 확보할 수 있고 이를 토대로 주소 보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절차를 거치기 위해서는 사실조회나 이런 증거 신청을 해야 되는데 지급명령의 경우에는 그런 절차를 취할 수가 없어서 채무자의 정확한 주민등록번호나 주소를 확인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아는 경우에는 주소 보정이 나왔을 때 채무자의 주민등록 초본을 뗄 수가 있거든요. 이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나 주소를 정확히 알지 못한다. 그렇다면 지급명령으로 시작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을 고려했을 때 언제 지급명령을 하는 것이 좋은가? 우선 채무자의 정보를 정확히 알고 있을 때 지급명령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의 정보를 정확히 모른다면 지급명령을 통해 난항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민사소송을 바로 진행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합니다. 그리고 채무자가 다툴 여지가 없을 만큼 명백한 사안의 경우에 지급명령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만 채무자가 이의 신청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런데 채무자가 처음부터 완강하게 나는 줄 의사가 없다 이렇게 다투고 있다면 내가 지급명령으로 나아가더라도 이의 신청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민사소송으로 진행하는 것이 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급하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에도 지급명령을 한번 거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채무자의 정보를 정확히 알고 있을 때 사안에 따라서 지급명령을 할지 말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이러한 지급명령이 만약에 확정되면 채무자 입장에서는 다시는 이에 대해서 다툴 수 없는지 여쭤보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급명령이 확정되더라도 다투는 것 자체는 가능합니다. 법리적으로는 이제 지급명령이 기판력이 없어서 그렇다는 것인데, 쉽게 설명드리자면 지급명령이 확정되더라도 우리는 다툴 수 있다. 청구 이의 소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 등으로 이를 다툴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 지급명령에 대해서 2주 안에 내가 이의 신청을 하지 못하는 바람에 집행이 들어왔거나 이미 집행을 한 상황인데 그것이 사실과 다르다면 우리가 별도 소송을 통해 이를 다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꼭 기억해 두시고 부당하다면 절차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지급명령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급명령 제도는 빠르게 집행권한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만약 채무자가 이를 다툴 것이 명백한 경우에는 오히려 소송 지연의 효과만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사안에 따라서 내가 지급명령을 할 것인지 여부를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